오늘 유튜브 뭐 찍을 거야?
오늘 고구마 양갱 만들 거야.
고구마 양갱?
응.
만드는 법은 알아놨어?
당연하지.
오, 한번 해봐.
물 100g이랑
어,
한천가루 8g을 같이 넣어. 거기서 한천가루를 불려주는 거야. 요술 할머니.
응, 응,
한 10분 동안. 그러고 나서 고구마를 으깨가지고 물 200g이랑 섞어.
응, 응,
그 다음에
기다란 침바다 잔잔해져
한천가루랑 물을 불려놨잖아.
응,
그거를 강불에다가 올리고
응,
파이어.
거기에 설탕이랑 올리고당이나 뭐 꿀 그런 거를 넣어.
응,
그러고 고구마랑 물 섞은 것도 같이 넣어.
응,
그 다음에 막 끓잖아.
응.
그러면 그게 막 뽀글뽀글뽀글 끓을 때 약불로 줄여.
약불. 응,
응. 그러고 그거가 조금 되직해지잖아, 죽처럼.
응.
그러면 이제 됐어.
놀랄 노자네요.
그 다음에 한숨 식혀서 틀에 넣으면 완성이야. 비주얼이 좋아. 짠. 어? 응?
마음에 들어?
응.
괜찮게 나와?
예뻐 너무. 귀엽지?
응.
완성. 맛있지?
음.
아따란마.
오늘의 조수 초코푸들지.
화났어?
아따란마.